어제 썰을 하나 풀어주자면 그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 편 있잖아. 거기서 <laughs> 하야테 보면 마크를 우리 중에 진짜 제일 못하거든? 거기서 보면은 하야테를 우리가 지옥에 가야 되는데 하야테를 떼놓고 간단 말이야. 하야테는 나무나 <laughs> 캐라고. 거기 보면은 우리가 지옥에 가는데 지옥에 하야테를 안 데려가. 하야테는 나무나 캐라고. 사실 나무 파밍이 제일 쉽잖아. 죽을 일도 잘 없고. 그리고 나무가 되게 많이 필요했어. 근데 거기서 하야테가 삐진 거예요. 그래서 막 디코 혼자 다른 <laughs> 데에서 막 혼자 방송하면서 막 슬픈 브금 깔아놓고 나도 한땐 친구들이 있었지. 나도 가족이 있었어. 막 이러면서 삐졌는데 그게 당연히 방송인 것 같잖아. 뭐 그 삐질 잘 삐질 것 같지도 않은 사람이고. 아, 얘기가 애초에 이렇게 나왔다. 거기 보면은 하야테가 <laughs> 삐져서.
귀여우시다 크크크크.
그래? 하야테가? 그래, 존중. 하야테가 삐져가지고 막 87이랑 이하얀이랑 다이아 헬멧? 다이아 그 뭐 다이아 투구? 그거를 주면서 우리 하야테도 다이아 장비 입을 자격 있어! 오! 막 이러면서 달래주는데 <laughs> 내가 거기서 장난이 치고 싶어가지고 아, 머리 좀 커 보이는 것 같은데? <laughs> 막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우고가 그 다이아 투구를 얼른 처먹으면서 가죽 투구 주면서 이건 머리 작아 보여 <laughs> 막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. 근데 어제 그게 회자가 돼가지고 아니 우고 어떻게 하야테가 그렇게 삐진 <laughs> 상황에서 그걸 쏠랑 먹을 수가 있어? 우리가 막 이랬거든. 그랬더니 우고가 자기는 하야테가 진짜 속상할까봐 진짜 속상한 줄 알고 진짜 달래러 갔대. 디코 통화방이 갈려있었는데 올라가가지고 근데 누가 봐도 이제 가짜로 삐진 거고 그래 보이길래 걱정한 게 짜증이 나져가지고 막 그랬다는 거야. 근데 내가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우리가 방송하다가 진짜 속상해질 수도 있잖아. 진짜 삔또가 상한다거나. 우리도 사람인지라 아직까지는 없었기는 한데 혹시라도 있을 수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야 그러면은 우리 안전어 같은 거를 만들자. 그래서 뭔가 그 어떤 단어를 정해놓고 그거를 <laughs> 외치면 아 이건 진짜 비방용으로 진짜 빡친 거구나 하고 서로 알아볼 수 있게끔 이게 진짜 뭐 장난으로 삐진 건지 진짜 삐진 건지. 그러니까는 나온 단어가 키위였다? <laughs> 그러면 키위라고 하자.
아, 키위 막 <laughs> 막 방송하다가 예를 들어 진짜 삔또가 상했어. 뭐 예를 들어 나한테 막 나 낭수 막 뭐 김채원 닮았잖아 이랬는데 나 그거 진짜 싫어. 나 그거 진짜 애들 이상한 이상한 환상 품게 하고 나 그거 정말 싫어. 키위야. 막 이런 식으로 하겠지. 만약에 한다면 아 키위 키위 이러겠지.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막 알아보는 표시로 그런 거 막 그냥 얘기 나온 거야. 그냥 가볍게. 근데 우고가 에라이는 그런 것도 소용없다. 그것도 곧 밈으로 소모해버리고 말 것이다. 막, 아, 나 씨, 나 지금 키위라고. 막 그냥 별로 <laughs> 화나지도 않았으면서, 아, 나 키위야, 지금. 이럴 거다 이랬는데, 이하얀이 이거를 못 들었거든. 딴 데를 갔다 왔어서.
아, 진짜 키위.
<laughs> 근데, 맞아. 딴 데를 갔다 와서 이걸 설명해주니까 그냥 아무거나 나 진짜 지금 키위야. 씹키위야. 나 진짜 개키위. 세상에서 제일 키위. 바로 이러는 거야. 그래서 하나도 소용없어졌어. 그거 우리 진짜 찐텐으로 화냈을 때 뭐 쓰기로 한 건데 그거 <laughs> 그냥 그렇게 써버리면 의미 없다고. 뭣도 아닌 걸로 막 그냥 뭐 너 발로란트 못해 이러도 나 지금 키위야. 나 지금 쌉 키위야. 막 이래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막 아니 망했다. 지금 키위 이렇게 소모해버리면 어떡하냐. <laughs> 지금 키위 이렇게 소모해버리면은 진짜 빡쳤을 때 도대체 뭐라고 하냐. 남용해버렸다 이러니까. <laughs> 그러면은 다른 과일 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다가.
아니, 지금 이런 말 하는 거 지금 키위야.
아 진짜 똑같이 이랬어. 아 진짜 징그러. 뭐야? 진짜 똑같아. 아 진짜 진짜 네가 키위 키위 거리는 게 키위야 이하야. 그래서 우리 다른 과일로 바꿔야 된다. 오렌지 이런 걸로 해야 되나 막 이런 얘기 하니까 하야테가 <laughs> 수박 게임 순서대로 하자는 거야. 그러면은 조금 빡쳤으면은 나 1체리야. <laughs> 그러면은 막 머리 지금 뭐 머리 끝까지 화날 것 같으면 나 지금 멜론 2개 합쳐지기 직전이야. <laughs> 이러고 진짜 막 제일 화나면은 나 수박 두 통이야. 건들지 마라. <laughs> 지금 수박 두 통 이러냐고. 하나도 소용이 없잖아. 우리는 그냥 초등학생들 같아가지고 그런 게 성립할 수 없어. 우리는 그냥 그런 게 성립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